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남 창녕군 남지읍으로 나왔습니다. 자, 시골 마을 내에 있는 요런 지금 보고 계시는 깨끗한 시골집, 촌집 오늘 소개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자, 해당 주택이 있는 곳에서 남지읍내, 남지 IC까지 한 10분 거리로 접근성도 괜찮은 그런 곳에 자리 잡은 깨끗한 시골집입니다. 자, 부동산 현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121평입니다. 요 건축물 같은 경우는 1969년도 대장이 되어 있지만은 실제로는 10년 전에 전부 다 깨끗하게 개축을 한 상태라고 하십니다. 보시는 것처럼 본체는 깨끗하게 증축을 해가지고 18평 정도 되고, 요 아래채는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자, 대장 등기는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그 마당이 있고 마당 옆쪽으로 또 텃밭 공간도 있습니다. 자, 요거 진입 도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 3m 폭의 진입도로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요 주차 부분은 요 대문 앞쪽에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요 부위까지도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 자, 요거 입구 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저기 화장실입니다. 옛날 화장실이 실외에 하나 있고 실내에 본체 하나 있습니다. 추가로. 주택은 정남향으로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햇살도 잘 들어오는 그런 위치입니다. 요 마당, 콘크리트 마당이 있고 앞쪽으로 텃밭이 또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오랫동안 좀 비워두셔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풀이 많지만은 한 20, 30평 정도 되는 텃밭도 여기 있고요. 주택은 보시는 것처럼 마당보다는 조금 한 50cm 정도 올려서 지었습니다. 요 아래채 부분은 여기는 창고고, 옛날에 요 아래채 부분도 주택으로 쓰고 계셨답니다. 지금 현재도 좀 오래 방치를 해놨지만은 요게 그 주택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주인분께서. 옛날에 요 방이 군불방이었다고 하는데 지금 또 보일러를 깔아 두셔가지고 어찌 되는지 작동 여부는 확인이 안 됩니다. 자, 여기도 창고 부분이고, 이쪽은 이제 본체 보일러실입니다.
자, 마당이 상당히 널찍합니다. 자, 마당 한쪽 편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장독대도 있고 그 야외 수전도 있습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자, 주택 앞에서 바라보는 앞쪽 남향 쪽 전망입니다. 물론 앞집 지붕이 좀 가리는 건 있지만은 이쪽 방향 조금만 틀면은 산전망도 나오기 때문에 크게 답답함은 없습니다. 시원한 편입니다. 자, 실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주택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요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이 있습니다. 자, 건물은 1960년도, 69년도에 지어졌지만은 건축물 대장상 실제로는 요 주인분께서 한 10년 전쯤에 전부 다 올 리모델링 하면서 증축을 하셨답니다. 건축물 대장상과는 많이 맞지 않습니다. 대장상이 이게 그냥 8평 정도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18평 정도 됩니다. 자, 실제 건축물 대장과 그 실제 건축물은 그 대장상과 일치하지 않다는 것 알려드리겠습니다. 방이 저쪽 편에 한 개 있고 요런 뭐 중간에 창고 겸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기름 보일러 쓰고 계시고 상수 들어와 있습니다. 거실이 들어오시자마자 보시는 것처럼 널찍하게 네모 반듯하게 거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향 쪽으로 이 창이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정남향집입니다. 집이 정남향집. 거실 널찍하고, 자, 주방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식탁도 놓여져 있고 주방입니다. 냉장고 이쪽 편에 들어와 두 대는 넣을 수 있겠고요. 자, 요쪽 편에 또 창고 겸 창고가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편에도 뭐 이런 김치냉장고 들어와 있는 다용도실 또 있습니다. 요게 뭐 배수 상태 같은 거 확인해서 세탁기 같은 거 넣어도 괜찮겠습니다. 자, 요거는 방은 역시 널찍합니다. 농도 하나 들어와 있고 남향 쪽으로 창도 이렇게 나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편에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제법 널찍합니다. 화장실 쪽으로 저 보시는 것처럼 세탁기 들어와 있습니다. 화장실이 워낙 넓어가지고 뭐 세탁기 이쪽에 세탁기 놔도 되겠습니다. 보니까. 자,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창녕군입니다. 창녕군 남지읍에 소재하는 깨끗한 시골 촌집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